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삼 일 목요일 오후 네 시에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얼마든지 생각해보세요. 무엇을 먹었는지, 누구를 만났는지, 무엇을 입었는지 등등. 사실 결혼식이나 생일, 혹은 아주 특별한 사건이 있었던 날이 아니라면 기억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만약 사백이십일 일 전이든 이천팔백육십삼 일 전이든 어떤 평범한 날이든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어떠시겠어요? 가디프에서 자란 오렐리앙 헤이먼은 다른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평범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몇 년 후 그는 자신의 어린 시절을 흐릿한 기억의 조각들로 묘사하곤 했습니다. 실제로 처음에는 그의 기억도 또래 아이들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열한 살이나 열두 살쯤 되었던 이천삼 년에서 이천사 년경 그는 이해할 수 없는 어떤 변화를 겪기 시작했습니다. 아린의 학교와 집에서의 평범한 일상에 대한 세부적인 기억들이 그의 머릿속에 새겨지기 시작했다. 달력 페이지가 한 장씩 넘어갈수록 아이는 몇 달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어제 일어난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어느 날 학교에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 몇 달 전 어느 날 오후에 있었던 일을 자세히 이야기했다. 유월 이십사 일에 우리 뭐 했는지 알아? 라고 놀라며 묻자 친구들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어떻게 그 날짜를 기억할 수 있을까? 하지만 아린은 그날의 날씨부터 입었던 옷까지 모든 것을 묘사했다. 하지만 그의 친구들은 그가 하는 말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그가 지어낸 이야기라고 생각하며 그런 기억이 존재할 가능성을 의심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었다. 그때 아릴라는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이 남들과 다르다는 것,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느꼈다. 시간이 흐르면서 아릴라는 자신의 기억의 한계를 시험하고 실제로 얼마나 많은 것을 기억하는지 끊임없이 의문을 품었다. 예를 들어 그는 이천육 년 시월 일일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몇 년이 지난 후에도 그는 그날이 일요일이었고 카디프의 날씨는 흐렸으며 벤 유라는 노래를 듣고 있었고 좋아하는 소녀가 그날 자신을 거절했다는 것을 또렷이 기억했습니다. 날이 흐르고 이러한 사례들이 늘어나면서 그의 가족과 친구들은 그의 비범한 기억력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가족 중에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주변 사람들은 평범한 기억력을 가지고 있었고 아린의 절대 잊지 않는 능력은 그들에게는 이상하게 여겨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친구들은 그녀를 마치 걸어다니는 달력처럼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릴란은 이런 관심을 내심 즐기며 자신의 독특함이 일종의 초능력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특이한 상황은 결국 아릴란을 걱정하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를 걱정하게 만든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 기억들은 기 날짜를 기억해야지처럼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어떤 냄새나 음악을 듣자마자 순식간에 과거의 특정 날짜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받았다. 의식적으로 그런 것이 아니었다. 마치 순간이동이라도 한 것처럼 그 날짜로 이동한 것이다. 그는 그 순간의 모든 세부 사항에 완전히 몰입하게 되었다. 그리고 짐작하시겠지만 그런 경험을 항상 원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녀를 진정으로 걱정하게 만든 것은 주변 사람들 중에는 이런 경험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마치 초능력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지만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그런 경험을 하지 않는 것 같아 어린 나이부터 자신에게 뭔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끊임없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흥미진진한 세월이 흘러 대학에 진학하게 된 그는 마침내 이 현상에 이름을 붙이고 과학적인 설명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천십 년대 초 다림대학교에 재학 중이던 그는 자신과 비슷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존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특히 이천육 년에 한 미국 여성이 자신과 비슷한 상황이라며 과학자들에게 도움을 요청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실제로 이 여성은 과잉기억증으로 진단받은 최초의 사례였습니다. 질 프라이스는 지난 사십 년간의 모든 기억을 완벽하게 떠올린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마치 통제할 수 없고 지치게 만드는 필름처럼 끊임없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기억의 연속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녀는 이 증상이 자신을 살아있는 지옥에 가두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던 중 질의 이야기를 듣고 오릴라는 놀라움과 동시에 용기를 얻었습니다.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녀는 자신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알아내야 했습니다. 여러 의사와 전문가를 찾아 기억력의 한계를 검사받은 끝에 마침내 훌 대학교의 줄리아나 마조니 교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교수와 그의 연구팀은 에일런에게 종합적인 기억력 테스트를 실시했습니다. 그들은 에일런에게 임의의 날짜를 제시하고 그 날짜가 월요일인지 토요일인지, 날씨는 어땠는지, 심지어 어떤 티비 프로그램이 방영되고 있었는지까지 설명하도록 했습니다.
예상대로 에일러는 마치 머릿속 찬장에서 꺼내듯 모든 날짜를 하나하나 기억해냈습니다. 그녀가 제공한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연구팀은 달력 기록, 당일 일기예보, 텔레비전 편성표 등을 비교했고 그 결과는 과학자들조차 놀라게 했다. 아우렐의 정보가 완전히 정확했기 때문이다. 요일, 날씨, 심지어 그녀가 언급한 텔레비전 프로그램까지 모두 일치했다. 더 이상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오릴라는 우리가 이해하는 방식의 망각 능력이 부족했습니다. 조사 결과 그의 상태는 과학적으로 규명되었습니다. 의사들은 그에게 그가 가진 이 놀라운 기억력을 과잉기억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과잉기억증은 매우 드문 증후군으로 거의 모든 날과 인생의 모든 사건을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기억하는 능력을 특징으로 합니다. 당시 의사들은 전 세계적으로 의학적으로 확진된 이 질환의 사례를 거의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아룰란다가 진단을 받았을 당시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사례는 약 스무 건에 불과했고 영국에서는 최초였습니다. 이후의 연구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과잉기억증 진단을 받은 사람은 수십 명에 지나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연히 아룰란다에게서 이처럼 희귀한 질환이 나타난 것은 그의 가족과 의사 모두에게 놀라움과 흥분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증상은 단순히 기억력 감퇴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의 기억은 뇌의 특정 영역에 저장됩니다. 예를 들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건에 대한 세부 정보를 우측 전두엽의 장기 기억 중추에 저장합니다. 그러나 아룰란다의 뇌 스캔 검사 결과 그는 기억을 떠올릴 때 뇌를 다르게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이 그에게 날짜에 대한 질문을 하고 기억을 떠올리도록 요청했을 때 여러 시각 관련 뇌 영역이 비정상적으로 빠른 속도로 활성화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는 기억을 떠올릴 때 우측 전두엽뿐만 아니라 언어 기능을 담당하는 좌측 전두엽과 시각적 기억이 저장되는 대뇌 피질까지 활성화시킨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보통 사람들은 뇌의 일부만 사용하여 기억하지만 이 아이는 마치 혼합 시스템처럼 뇌 전체를 사용하여 기억을 찾아낸 것입니다. 마치 그의 머릿속 모든 날짜가 사진으로 변한 것 같았습니다. 과거가 그의 눈앞에 생생하게 되살아난 것입니다. 실제로 오릴라는 자신의 기억을 설명하면서 내 머릿속에는 날짜 사진들이 있어요. 그 사이에는 빈틈이 없어요 라고 말합니다. 그게 그의 설명이었다. 간단히 말해서 그녀의 뇌는 기억을 저장하고 불러오는 데 있어 비범한 조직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러한 설명은 어쩌면 그 이유를 완전히 설명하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그들 역시 정확한 이유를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오늘날까지도 그 이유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하지만 적어도 그는 이제 오릴란의 남다른 점을 과학적인 틀 안에서 설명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이것이 장점인지 단점인지에 대한 답을 찾으려는 그의 걱정은 점점 커져갔다. 나이가 들면서 기억은 쌓여갔고 그 기억에 갇히는 순간들도 자연스럽게 늘어났기 때문이다. 현재를 살려고 애써도 과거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하룰은 처음에는 자신의 기억을 축복으로 여기려 했지만 잊을 수 없다는 부담감은 날이 갈수록 더 커져갔다. 누구나 살면서 고통스럽거나 부끄러운 순간들을 겪지만 시간이라는 약은 그런 기억의 선명함을 무디게 하여 잊을 기회를 준다. 하지만 오릴란에게는 그렇지 않았다. 그녀의 행복한 기억은 슬픈 기억만큼이나 생생했다. 수년 전의 사소한 실망이나 다툼조차도 마치 어제 일어난 일처럼 그녀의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친한 친구에게 들었던 어쩌면 사소하고 상처 주는 말이 십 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그녀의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남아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보통 사람이라면 오래전에 잊었을 기억이 그녀에게는 처음 들었을 때와 같은 강렬함으로 남아있었습니다. 친구와 다투면서 주고받았던 모진 말들은 그녀의 뇌리에 깊이 새겨졌고 화해 후에도 그 상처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용서하는 것은 그녀에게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용서는 종종 있는 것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그녀는 아무것도 잊을 수 없었습니다. 아마도 그녀는 실수를 잊고 원한을 품지 않으려 했을지 모르지만 나쁜 경험을 기억에서 지울 수 없었기에 그 순간 느꼈던 모든 감정을 매 순간 느끼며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라도 그는 과거의 실수에 대한 기억을 받아들이고 감내해야만 했다. 비록 그 기억들이 여전히 생생하게 그의 머릿속에 남아있었지만 말이다. 어린 시절 좋아했던 소녀에게 거절당했던 그 흐린 일요일의 기억, 모든 세부 사항까지 생생하게 떠올리는 것은 어쩌면 낭만적인 사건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사실 그것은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지 못하게 막는 요인이었다. 연인과 다툼이 있었을 때 상대방은 이미 오래전에 잊고 평소처럼 돌아왔더라도 아우렐리아는 그 기억이 너무나 선명해서 예전의 밝은 모습을 쉽게 되찾을 수 없었다. 그래서 그녀는 항상 과거의 유령과 함께 살아가야만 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저제 당신이 한 일을 잊을 수가 없어요 라고 말하고 싶은 충동을 억누르곤 했다. 그녀는 입 밖으로 솟구치는 기억들을 삼키고 억눌렀다. 모든 것을 기억하는 사람과 건강한 소통을 하려면 섬세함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어쩌면 잊은 척하는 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이었을지도 모른다. 게다가 잊을 수 없다는 부담감은 밤에도 알란을 괴롭혔다.
어떤 날 밤, 침대에 누워 눈을 감으면 그의 머릿속은 마치 영사기처럼 작동하기 시작했다. 무의식적으로 과거의 어느 날이 그의 눈앞에 스쳐 지나갔다. 그는 그 순간을 모든 세부 사항까지 생생하게 되살려냈고 잠 못 이루는 밤은 고문과 같았다. 한마디로 그의 기억은 밤낮으로 그를 과거의 한 구석으로 끌어당겼다. 마음을 진정시키고 현재에 집중하는 것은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일이었다. 스위치를 끌 수 있으면 좋겠어, 그녀가 했던 말이었다. 물론 불가능한 소원에 직면한 아우렐리아는 매번 마음속에 밀려드는 끝없는 기억의 홍수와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했다. 이때 그녀는 자신의 기억이 양날의 검과 같다는 것을 깨달았다. 한쪽은 그녀에게 인생의 아름다운 기억들을 선사했지만 다른 한쪽은 가시처럼 고통스러운 기억들로 그녀의 마음을 찔렀다. 잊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지만 그녀는 그 평범함에서 벗어나 살아가고 있었다. 하지만 치료법은 없었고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그녀뿐이었다. 키무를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 그녀는 키무와 함께 살아가는 것이 더 쉬워지는 방법을 개발하기 시작했다. 어린 시절부터 문학과 글쓰기를 사랑했던 그녀는 기억들을 노트와 일기장에 옮겨 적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모든 것을 잊지는 못했지만 글을 쓰는 행위는 마음속 짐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고 어딘가로 비워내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물론 기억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르비데는 결국 이 흐름에 맞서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기억과 싸우는 대신 기억과 평화롭게 살아가는 법을 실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과잉기억증 진단은 그녀의 삶을 여러 면에서 바꿔놓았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졸업 후 이 특별한 기억은 그녀의 진로와 관심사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영문학을 전공했고 자신이 가진 풍부한 기억을 창의적인 활동으로 승화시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대학 시절부터 이어져온 글쓰기에 대한 열정을 바탕으로 자신의 삶에서 영감을 받은 에세이와 단편, 소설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은 결코 환상적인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기억을 억누르고 현재 순간에 집중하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진단을 받은 후에도 그녀는 과학자들과 꾸준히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아우렐처럼 뛰어난 기억력을 가진 사람은 극히 드물기 때문에 연구자들은 그의 경험을 활용하여 기억의 비밀을 밝히고자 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완전히 밝혀내지는 못했지만 그렇다고 큰 진전을 이뤘다고 할 수도 없었다. 그래도 그녀는 최선을 다했다. 그렇게 오늘날 우리는 서른 중반의 오렐리앙 헤이먼과 함께 어른으로서의 삶을 이어가고 있는 그녀를 보게 된다. 그녀는 고향인 카디프로 돌아와 직장, 가족, 그리고 사회생활을 하며 여느 사람들처럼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이 완전히 평범하다고는 할 수 없다. 매일 새로운 기억들이 그녀의 머릿속에 쌓이고 나중에 다시 떠올리게 되니까. 그래도 그녀는 배우고 헤쳐나간다. 물론 항상 나쁜 일만 겪는 것도 아니고 항상 끔찍한 기억에 사로잡히는 것도 아니다. 때로는 행복하고 기분 좋은 순간에 푹 빠져버리기도 한다. 하지만 그녀는 누구보다도 있는 것의 가치를 잘 알고 있을 것이다. 평범하다는 것 자체가 축복일 때도 있지만 우리는 그걸 잘 깨닫지 못한다. 우리는 살면서 아름다움과 비극으로 가득한 기억들을 쌓아간다. 그리고 평범하다면 그 기억들 대부분을 생생하게 기억할 수 있다. 지금까지 의미심장한 이야기들을 나누었으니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절대 잊지 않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기억하지 않는 게 나을까요? 댓글에서 만나요. 영상 재밌게 보셨기를 바랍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 채널의 모든 작업은 제가 혼자 하고 있으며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 덕분에 계속 운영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주세요. 내일 새로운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모두 건강하세요.